건강을 위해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움직여야 합니다. 오래 앉아서 일을 하거나 신체 활동이 적은 좌식생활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심장병, 당뇨병, 체중 증가, 치매 등 몸과 뇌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활동 부족이 조기 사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반복해서 경고를 해왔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평균 하루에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을 앉아서 생활하고 있고 매년 앉아있는 시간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금보다 앉아있는 시간이 한 시간 늘어나면 사망률이 평균 이 퍼센트 증가합니다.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앉아있다면 사망률은 팔 퍼센트가 늘어납니다. 앉아있는 시간을 이십 퍼센트만 줄여도 성인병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앉아있는 시간 삼십 분마다 오 분씩 걷는 것을 가장 이상적인 방법으로 제시했는데요. 매 삼십 분마다 걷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걷기 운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